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상장했던 경매펀드를 높은 수익률로 마감시킨 부동산 펀드 매니저 변보균입니다. 오늘 공부할 경매 물건은 창동역 인근의 쌍용아파트 백이 동 이천이 호 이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. 그러면 경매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건 창동 쌍용아파트는 지하철 일 호선, 사 호선 더블역세권인 창동역에서 도보로 팔 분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천삼백오십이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서 넓은 동간거리, 단지 내 산책로 등 주거환경이 쾌적합니다. 또한 지하철 더블역세권, 자운초등학교, 이마트, 중랑천 도보 접근 등 입지가 우수합니다. 또한 창동역, 노원역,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등으로 지역 호재가 많습니다. 동부간선도로가 인접하여 있어 의정부 아이씨 등을 이용하여 도시 및 외곽 진출입이 용이합니다. 다음은 물건 개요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구공공이입니다. 서울시 도봉구 창동 팔백칠 번지 쌍용아파트 백이 동 이천이 호 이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. 감정가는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. 일 차는 유찰되었습니다. 이 차 입찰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 일 이십 퍼센트 저감된 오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. 인기 있는 지역이라 이 차 매각 기일에 낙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건물 전용 면적은 십팔 점 일 평이고 대지 면적은 칠 점 일 평입니다. 백이 동의 최고층수는 이십사 층입니다. 사용승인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입니다. 건설사는 쌍용건설에서 시공하였습니다. 해당 층수에는 사 개 호수가 있으며 본건 경매물건은 이천이 호입니다. 거실에서 바라보는 방향은 남동향입니다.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현황 조사서상에는 조사된 임차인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.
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백오 동 십사 층 남서향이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같은 동 이십 층에는 육억 팔천만 원으로 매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백삼 동 십칠 층 남서향이 칠억 오천만 원에 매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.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십이 층이 육억 칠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구 층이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이십 층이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가격 시점 기준으로 동일 평형 기준 평균가는 칠억 원입니다. 매도가는 육억 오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예상 낙찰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동산 전문가인 제 의견은 감정가의 팔십사 퍼센트에서 팔십구 퍼센트 사이의 낙찰이 예상됩니다. 등기부 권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주식회사 안양저축은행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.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, 가압류, 가처분 등은 낙찰잔금 납부 시 모두 말소가 됩니다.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. 최선순위 설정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안양저축은행의 근저당권입니다. 이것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. 또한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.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. 그러므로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. 이상으로 서울시 도봉구 창동 쌍용아파트 백이 동 이천이 호 경매물건을 공부해보았습니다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